강아지가 아무래도 말을 못 하잖아요. 보호자와 전문가가 커뮤니케이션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똑같은 품종이어도 특징이 다 다릅니다. 필요한 서비스도 용품도 찾고 싶어하는 전문가도 다 달라지는데 실제로 다 있는 플랫폼이 없어서 슈퍼앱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우리가 투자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와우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테일 대표이사 김태현입니다. 와우투게더는요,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모시고 왜 투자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지금 투자를 열심히 받고 있는 우리 창업팀 대표님뿐만 아니라 투자 대상을 찾고 있는 투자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열심히 지원하고 계신 지원기관 여러분들의 인터뷰도 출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모시고 인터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와우투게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요, 우리 포들러스의 이신혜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우리 포들러스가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들러스 대표 이신혜라고 합니다. 저희 포들리 서비스는 데이터 기반 맞춤형 마켓플레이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일단 회사 이름은 포들러스고 서비스가 포들리가 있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포들리라고 하는 서비스, 아까 반려동물용 마켓플레이스라고 말씀도 해주셨는데 실제로 반려동물용 서비스 굉장히 많잖아요.
네.
우리가 이렇게 포들리를 따로 만들게 된 계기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 건가요?
네. 일단은 제가 지금 현재 강아지 4마리를 키우고 있고 고양이 1마리를 키우고 있을 만큼 정말 강아지, 반려동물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인데요.
네네. 네. 네네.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고 대학 때까지 미국에 있었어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살면서 이런 강아지를 위하는 마음이 되게 잘 정착이 되어 있는 건데 한국에 들어와서는 조금 강아지를 싫어하시는 분도 되게 많으시는 거를 되게 많이 느끼면서 paw friendly라는 뜻이 이제 강아지 발바닥을 뜻하는 paw하고 friendly를 합성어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좀 이런 반려동물 친화적인 문화가 잘 정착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저희 회사는 언제 만든 회사인가요?
네. 제가 이제 미국에서 돌아와서 4년 전에 처음에 시작을 하려고 이제 시작을 했었고요.
네네.
실제로 시작을 했던 거는 재작년에 이제 설립을 해서 재작년 말에 시작을 했습니다. 네.
2022년에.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창업하던 계기가 아까 잠시도 이야기해 주신 반려동물 너무 사랑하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창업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지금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까? 그럼 저희들은?
일단 제가 보호자로서 처음 느꼈던 문제는 강아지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사실 똑같은 품종이어도 각각의 이제 애기들마다 특징이 다 다릅니다.
네.
근데 그거에 따라서 필요한 서비스도 용품도 또 찾고 싶어하는 전문가도 다 달라지는데 그런 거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슈퍼 플랫폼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거를 되게 많이 해결한다고 하셨지만 실제로 다 있는 플랫폼이 없어서 다 버티컬로만 해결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저희는 그걸 다 한꺼번에 고객 라이프스타일을 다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서 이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슈퍼앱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슈퍼앱을 지향을 하고 있지만 여하튼 뭐 갈 때까지 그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저희가 딱 지금 현재 아, 그럼 이 서비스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네.
그게 이제 첫 출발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서비스로 출발하셨습니까?
일단 지금 저희는 미용 서비스 카테고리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사실 제가 4년 전에 처음 시작했었을 때 산책 플랫폼이라는 거를 처음 MVP를 만들어서 시작을 해봤었어요. 근데 그때 이후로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제가 되게 많은 걸 깨달았는데 이제 보호자 입장에서만 자꾸 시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 상품 추천을 전문가가 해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B2B2C를 지향했어야만 했거든요.
네네. 음. 네. 음. 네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가 너무 B2B의 입장을 잘 모르는 거예요.
네네. 음.
전문가들의 마음도 모르고 왜 그분들이 저희 플랫폼에 안 들어올까?
네네. 음.
그리고 commerce들도 왜 판매자들이 우리 플랫폼에서 안 팔고 싶을까?
음.
이런 고민에서 B2B에 포커스를 해서 B2B의 이 반려동물 섹터에 있는 산업군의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이제 시작점을 둬야겠다 하는 점이 아마 다른 기타 이제 펫 스타트업이랑 조금 다른 시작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펫 스타트업들은 어떻게 보면 아직도 뭐 안 그런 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반려동물을 직접 키우는 우리 보호자의 입장에서 좀 뭔가 서비스를 많이 구상을 하는데 저희들은 그 보호자가 어떻게든 뭐 병원도 가고 뭐 미용 서비스도 받고 이렇게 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어떻게 보면은 펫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리 전문가들의 우리가 좀 더 포커스를 맞췄다.
네, 맞습니다. 전문가분들이 당연히 다 잘 되고 싶어 하시고 매출을 극대화하고 싶어 하시고 하시는데 되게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네.
그분들이 고객을 만나는데 고객은 많이 만나고 싶어 하시지만 실제로 진상 고객이라고 소위 말하는 진상 고객이 되게 많으셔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운영하는데 피해를 보시는 케이스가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초창기에 이제 거의 1,000명 정도 되시는 전문가분들을 만나러 다니면서 그분들의 이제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뭐 예약을 하시고 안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예약 서비스를 다 받으셨는데 돈을 안 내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오셔서 이제 아기가 어떤 사고로 인해서 죽었거나 다쳤는데 그게 이제 보호자들의 이제 문제로 인해서 생긴 문제들인데 결국에는 이 병원에서 그렇다는 주장 때문에 병원이 피해를 보거나 샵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잘 연결은 되지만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주는 데 초점을 맞춰서 처음에 예약 플랫폼으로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단순 예약 플랫폼, 금방 이야기 들어보면 단순 예약, 그러니까 시간 예약하는 플랫폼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떤 기능들을 제공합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이 강아지가 아무래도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다쳤어요 이런 말들을 못 하다 보니까 되게 강아지에 대한 정보를 잘 보호자와 전문가가 커뮤니케이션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안전문진표라든지 알림장이라든지 메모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되게 특화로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강아지를 잘 이해하고 전문가가 발견한 강아지에 대한 특징이랑 특성, 성향 이런 것들을 보호자들한테 전달하고 또 보호자가 이미 알고 있는 강아지에 대한 정보를 이제 전문가한테 전달할 수 있는 기능들로 조금 더 커뮤니케이션 잘해서 실제로 전문가들은 서비스 품질을 더 높이고 사고율은 낮출 수 있게 또 보호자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이 전문가와 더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게 저의 목표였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좀 미용으로 좀 좁혀서 이야기를 해보면은 미용은 이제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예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했는데
네. 네.
물론 이제 우리 애기들이 말을 못하니까 자기가 아프다든지 뭐 아픈 데가 있으면 그게 미용을 안 받든지 하여튼 뭔가 조치가 돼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소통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던 거군요, 그동안에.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많이 다치고 실제로 다쳤는데도 잘 모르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예약할 때 저희 플랫폼 제공하는 플랫폼을 쓰면은 그런 부분, 아까 문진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을 보호자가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를 최대한 많이 알려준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서는 소위 말하면 안전한 그런 서비스 이용할 수 있는 데 되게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안전 문진이라고 아까 표현을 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문진을 받고 그다음에 예약을 그동안에는 막 수기로 하던 이런 불편함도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해결해 주고 있는 거군요.
네. 네. 처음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사고들이 왜 생길까라는 거에 저희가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 샵 내에서 직원들끼리 소통이 안 되거나 또는 이력 관리가 잘 안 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데이터들을 잘 모아서 정리를 해서 그분들이 운영을 더 쉽게 해줄 수 있는 데 초점을 맞췄는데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강아지들이 이렇게 손으로 계속 두 손으로 다뤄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 더 쉽게 이제 더 잘 빠르게 메모를 남길 수 있도록 저희가 모바일로 이제 만들었고요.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예약 과정이라든지 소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계속 예약을 놓치거나 예약 문의를 놓치거나 이런 경우도 되게 많이 발생했는데 저희가 1년에 예약을 받고 상담하고 부터 예약을 받아서 서비스 종료하기까지 이 과정 안에 있는 되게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자동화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지금 조금 더 운영 관리보다는 본업의 서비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 그러면은 일단 처음에 미용에서 일단 시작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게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였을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볼 때는 우리 서비스 도입을 하고 나서부터 생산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매출 이런 게 눈에 띄게 이렇게 향상되는 게 보이나요?
네.
어떻습니까?
실제로 노쇼율이 상당히 많이 줄었고 그리고 또 예약 한 건 이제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예약이 한정되어 있는데요. 그걸 이제 fully 받을 수 있는 형식으로 변화하는 과정에 겪고 있다.
네.
이런 경험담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나 아까 슈퍼 앱을 지향한다고 하셨으니까 미용에만 머무르지는 않겠지만 지금 일단 미용을 처음에 시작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이 방송을 보신 투자자분들은 아, 그럼 우리 플랫폼에 미용하시는 우리 아까 말씀 파트너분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을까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성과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게 있습니까?
저희가 현재는 지금 가맹점들 800군데 이상이 가입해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네네.
실제로 지금 그 가맹점을 이용하시는 반려동물 보호자들은 6만 명이 넘고요. 반려동물은 한 5만 8천 명 정도 된다, 아, 8천 마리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 기간에 어느 정도만 이루어낸 성과입니까?
저희가 2022년 11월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 실제로 런칭된 건 작년 4월이었습니다.
네. 네. 그럼 한 1년 반.
그래서 1년 반 정도 됐는데 계속해서 지금 저희는 마케팅 비용을 전혀 태우지 않고 가맹점 유입을 통해서만 그렇게 보호자들을 다 유입시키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대표님이 애초에 접근했던 방식, 우리는 뭐 물론 고객들도 실제 반려동물 키우는 우리 고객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직접 찾아가서 늘 이렇게 찾고 있는 어떻게 보면 B2B 고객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파트너들이 중요한데 그분들의 어떤 가려움증을 우리가 해소해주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던 게 지금 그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네. 처음부터 저희는 어쨌든 플랫폼 안에서 B2B도 모아야 되고 B2C도 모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거를 B2B 아무래도 강아지를 키우시는 보호자들은 신뢰라는 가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그걸 찾아내고 저희가 아, 이렇게 강아지가 미용샵을 한번 이용하게 되면은 lock-in돼 있는 customer들이 많다는 걸 찾아냄으로써 가맹점을 유입시키면 저절로 이 lock-in돼 있는 customer들이 다 따라 들어오겠구나라는 전략이 저희 가설이었고 실제로 그렇게 B2B를 통해서 B2C가 플랫폼으로서 지금 오가닉하게 계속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를 보면은 가설을 잘 이제 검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아까 우리가 펫계에 어떻게 보면은 슈퍼 앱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펫을 위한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필요한 commerce도 있고 뭐 병원도 있고 뭐 다 있을 텐데 처음에 우리가 미용을 선택했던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네. 이 시장에서 마켓플레이스, 이 반려동물 산업군에서 모든 분들이 이제 타겟팅 하시는 고객분들이 보통 객단가가 높은 고객이라고 하죠. 근데 객단가가 높은 고객이 누구냐라고 하면은 이 시장에서는 고관여 유저라고 저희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얼마나 내 강아지를 사랑하고 내 강아지한테 관심이 있고 내 강아지를 얼마나 많이 알고 그래서 얼마나 많이 해주고 싶은지. 그래서 저희 실제로 기존에 지금 반려동물 양육 비용이 이제 신용카 그런 증권사 그런 데이터들을 보면은 보통 월 평균 비용이 한 15만 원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네.
근데 저희 플랫폼 안에서의 고객 평균 비용은 40만 원 정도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훨씬 더 객단가가 높은 거고 실제로 저희 서비스에서는 미용 서비스밖에 아직 결제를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40만 원이라는 거는 저희 가설은 이제 마켓플레이스로서 사료라든지 간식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이 고관여 유저가 다른 타 이 미용 서비스 이용하지 않는 고객보다는 더 많은 비용을 태우겠구나라는 가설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미용 서비스가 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집에서 시켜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이게 저희가 이렇게 전문가를 소개를 했는데 그분들 데리고 간다는 거는 굉장히 비용을 많이 쓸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군요.
하시는 분들보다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거를 되게 잘 아시고 많은 브랜드들이 저희 플랫폼에서 광고를 되게 많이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요새는 이제 브랜드들이 상품을 되게 특화된 상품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피부 모질 사료, 뭐 쓸개골 영양제 이런 키워드 이제 브랜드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딱 맞는 고객들한테 이제 마케팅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피부 모질 사료 이러면 피부 모질에 안 좋은 품종들이 좀 있습니다. 뭐 포메라니안 비숑 그러면 그런 친구들한테 타겟팅되는 이런 마케팅을 해주세요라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 플랫폼이 실제로 약간 유입 채널, 판매 홍보할 수 있는 되게 메리트가 갖고 있는 플랫폼으로서 지금 검증해 나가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단순히 그냥 시간 예약하는 기능이 아니고 그렇게 사랑하시는 분들이 특히 돈도 많이 쓰시니까 우리 아기들을 미용을 할 때는 이런 걸 충분히 고려해 달라 하고 해서 정보를 자발적으로 알려주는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우리는 다 알게 되는 거네요, 그러면.
저희는 되게 주기적으로 그 정보들이 축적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다양한 그 강아지들이 똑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네.
상태가 계속 바뀌잖아요.
네.
그럼 그 상태에 따라서 나이가 들면서 어디가 아프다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이제 저희가 모을 수 있는 그런 지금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정보를 어떻게 모읍니까? 이 투자자들이 그런 부분은 굉장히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뭐 자연어로 입력을 하면은 뭐 자연어를 분석해서 잘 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구조화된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 우리는 기술적으로 어떻게 이걸 처리하고 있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둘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요청사항이라든지 이런 되게 자유도가 높은 그렇게 자연어로 이제 입력하면 저희가 텍스트 마이닝 분석할 수 있는 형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네.
또 실제로 질병이라든지 그 진료라든지 이런 코드화가 지금 농림축산식품부랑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이랑 같이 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네.
그래서 그 코드를 어떻게 잘 이제 녹여낼 것이냐가 상당히 이제 EMR 서비스에도 되게 중요하게 될 텐데 저희는 처음부터 그 코드를 되게 고려를 해서 모든 진료 코드, 이제 질병 코드 이런 것들을 다 입력을 해서 만약에 이제 고객들이 저희 강아지가 슬개골 탈구 수술했어요 하면은 그 코드를 이제 연관 지을 수 있게끔 구조화를 해놓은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런 데이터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용으로 시작을 했고 미용도 이제 주기적으로 받다 보면은 또 우리 아기가 나이도 들어가고 그러면서 새로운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이런 데이터들이 지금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 같은 서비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지향하는 서비스가 시장에는 뭐 하여튼 사람들은 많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우리 투자자분들도.
네.
아까 말했던 우리가 B2B에 좀 더 집중한다는 측면에서 우리는 명확하게 차별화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조금 다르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는 보통 사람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레스토랑 예약 플랫폼 이렇게 해도 그 시장 자체가 상당히 규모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강아지 시장은 다 vertically 다 지금 어프로치를 하고 계시거든요. 뭐 예를 들면 유치원 관련된 거 아니면은 미용 이렇게 vertically 다 어프로치를 하고 계신데 저희는 그 vertical하게 가게 되면 그 시장 자체가 scale up하기가 상당히 제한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국내 마켓플레이스를 저희가 최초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런칭을 할 계획에 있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이 강아지 키우신 분들 너무 많으시고 고양이 키우신 분들 너무 많으시지만 각각의 개별 니즈가 다 다릅니다. 이 니즈를 충족을 하려면 상당히 많은 SKU 상품들이 필요하고 용품 서비스 다 필요한데 그걸 아우를 수 있는 지금 현 단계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리 AI 기술을 사용하더라도 맞춤형이라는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각각의 카테고리별로 vertical하게 어프로치하는 거는 상당히 시간이 걸리고 나이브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미용 서비스를 시작으로 빠르게 다른 카테고리로 이제 scale up하고 확장시키는 게 저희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엔드 유저가 그러니까 그 보호자들이 쓰는 거는 포들리라고 하는 서비스고, 그다음에 우리 점주분들이 어떻게 쓰는 서비스, B2B 쪽에 쓰는 게 포들리 파트너스, 이렇게 지금 두 개를 돼 있고, 하나의 지금 서비스가 런칭돼 있는 거는 우리가 하여튼 미용과 관련된 서비스가 현재 런칭이 돼서 고관여 유저들을 열심히 우리가 모으고 있는 상태가 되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아까 뭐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미용만 주구장창 미용만 파는 건 아니다.
네.
빠르게 확장해 나갈 것이다. 다른 카테고리로.
네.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희가 빠르게 확장하는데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지금 예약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예약 플랫폼에 이미 필요한 SaaS 기능들이 상당히 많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예요.
음,
고객 관리, 예약 관리, 메뉴 관리, 상품 관리, 결제 관리까지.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마켓플레이스로 저희가 11월 이제 말에 마켓플레이스를 런칭할 계획인데요.
네네.
그때 이제 판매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SaaS 기능들이 있는데 그게 상당히 예약 플랫폼을 사용하시는 이제 기능들이랑 상당히 겹칩니다.
네.
중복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예약 관리 빼고 고객 관리, 상품 관리, 메뉴 관리, 이제 결제 관리까지 해서 이제 판매자들은 마켓플레이스의 상품 운영 관리를 하실 수 있는 기능을 저희가 제공을 할 거고요.
네네.
보호자들은 그걸 가지고 이제 둘러보기, 이미 저희 거를 사용하시는 포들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은 이제 그 정보 본인의 이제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맞춤형 추천을 통해서 이제 상품을 이제 추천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게 뭐 시기는 올해 안으로 이제 런칭을 하게 되는 겁니까? 좀 더?
네, 맞습니다. 11월 말에 지금 런칭할 계획에 있고요.
네네.
지금 이미 입점 계약이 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한 40군데가 됩니다.
네.
네, 저희가 이 점에서도 되게 강점인데요. 되게 빠르게 마켓플레이스로서 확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이제 commerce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보통 commerce들은 물류 비용이라든지 이런 관리를 비용이 들기 때문에 보통 사입할 수 있는 물품의 브랜드가 한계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요새 소위 말하는 좀 유명한 바인미라든지 이런 브랜드에서는 이제 한 500개 정도 되는 그런 브랜드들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50개 모았는데 사실은 빠르게 이제 scale up해도 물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마켓플레이스로서 더 빠르게 scale up을 했고 더 많은 판매자들과 더 많은 소비자들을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이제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이 방송을 들은 투자자분들이 그게 뭐냐?
네. 네.
commerce가 아니면, 그러니까 지금은 미용을 주축으로 해서 예약을 해서 뭔가 기능을 제공, 마켓플레이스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또 다른 어떤 기능이 들어오는 거냐 또 궁금하실 것 같은데 뭐 예를 하나만 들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저희가 지금 벤치마킹하고 있는 해외 이제 기능은 쇼피파이라는 그 브랜드입니다.
네.
쇼피파이가 보통 이제 온라인 retail store한테 제공하는 이제 그 온라인 샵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쇼피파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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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통해서 이제 샵이라는 소비자들이 사용하는 쇼핑 플랫폼을 오픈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판매자들한테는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SaaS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소비자들한테는 쇼핑몰을 만들어주면서 저희 결제 수수료 관련된 BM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한테 입점을 해서, 그죠?
네.
뭐 그게 뭐 commerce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우리는 그 장을 마련해 주는 거를 지금, 그러니까 그 반려동물 관련된 모든 기능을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게끔 장을 마련해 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어떤 분들이 입점을 할지는 뭐 이야기된 것도 뭐 있으시겠지만 아직까지 공개할 단계는 아닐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뭐 공개할 수 있는 단계가 되면 저희를 통해서 또 한번 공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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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방송 자체가 우리가 뭐 투자자를 위한 방송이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투자와 관련된 거는 어떻게 됐는지 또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네.
생긴 지가 저희가 지금 2년이 이제 간 넘었잖아요.
네, 간 넘었습니다.
그동안에 투자를 받으셨습니까?
네, 투자를 저희가 세 군데에서 받았고요.
네.
처음에 이제 pre 이제 시드로 저희가 받은 데가 500 글로벌이라는 이제 미국 accelerator입니다.
네네.
시드 프로그램을 저희가 참여해서 처음에 예약, 이게 진상 고객이라는 걸 가지고 이제 MVP를 만드는 걸로 이제 투자를 받았고요.
음. 네네.
그거를 이제 2022년 11월에 투자를 받으면서 올해 이제 예약 플랫폼으로서의 저희가 성과가 나오면서 최근에는 이제 메가스터디 자회사라니까 계열사인 이제 땡스벤처스라는 데서 투자를 받았고요.
음. 음. 음.
또 더 인벤션 랩이라는 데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500글로벌에서 받았다는 이야기는 500글로벌에 투자를 했다는 거는 글로벌로 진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그러면 한국에 머물지 않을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처음부터 이 반려동물은 내수 시장에서만 하기에는 scale up하기에 상당히 작은 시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시장이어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지금 180조 원 정도 되는 Pet commerce 전 세계 pet commerce 중에서는 제일 이제 큰 시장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도 계속 살았었고 미국 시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걸 처음 목표로 잡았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이제 머물게 됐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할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이미 이 SaaS 예약 플랫폼도 다 다국어, 이제 국제화 관련된 시스템으로 구조를 만들어 놨었고요. 실제로 그 니즈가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미국에도 되게 여러 번 다녀왔었는데 상당히 유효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또 실제로 마켓플레이스적으로도 저희가 이 글로벌 시장이 되게 유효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이제 이번에 저희가 프랑스에 한번 다녀왔었어요. 근데 거기서도 이제 브랜드들이 이제 되게 펫 반려동물 관련된 브랜드들은 되게 특정한 니즈에 맞는 이제 용품이랑 제품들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닥스훈트라는 품종에 이제 맞는 옷을 만드는 브랜드가 있으면 비숑 브랜드가 이것까지 커버할 수 없는 시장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닥스훈트 브랜드 이런 브랜드들도 해외로 이제 수출하고 싶어하는 니즈가 상당히 강합니다. 또 우리나라 국내 브랜드들도 이제 해외로 수출하고 싶어하는 니즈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마켓플레이스로서 훨씬 더 잘 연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켓플레이스가 뭐가 됐든 간에 누구든 우리 플랫폼으로 들어와서 반려동물과 관련된 용품이 됐든 뭐 다양한 걸 팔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국가도 가리지 않고 뭐 다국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근데 일단 한국에서 일단 성과가 일단 먼저 중요한 것 같고, 네, 일단 처음 시작했던 우리 미용과 관련해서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대표님 생각하실 때는 대표님 생각했던 만큼 내가 정확하게 시장을 보고 들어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어떻습니까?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상당히 유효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상당히 수의사분들도 많이 원하실 것 같고 판매자 브랜드들도 상당히 이런 데이터들을 활용하고 싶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요.
네네. 네.
아직은 이 서비스, 우리나라 미용 서비스 시장이 작기 때문에 미용 서비스 시장에서 머무르는 거는 되게 나이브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빠르게 이제 다양한 판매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기능으로 확장하는 그런 플랫폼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확장할 마켓플레이스는 뭐 이미 검증돼 있는 수익 모델이 뭐 중개 수수료가 명확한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우리 예약 그 뭐죠?
네, 맞습니다.
미용 예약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중개 수수료 모델인가요? 어떻습니까?
미용 예약 수수료 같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SaaS 모델을 가져갈 예정이고요.
네네.
지금 현재는 저희가 무료로 사용을 하게끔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무료로 사용하고 있고. 네네.
근데 이제 AI 기능이 탑재되면은 조금 더 이제 그로스 모델을 만들어서 다양한 플랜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다시 투자 이야기로 돌아와 가지고, 지금 아까 투자 시드 단계는 이미 지나갔는데 이 방송에 출연했다는 거는 이제 지금 투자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 이제 나선다는 이야기인데 우리 투자 단계와 뭐 얼마를 언제까지 받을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네. 네. 일단은 올해 말 내년 초부터 이제 IR을 시작을 할 예정인데요.
네네.
저희가 아무래도 마켓플레이스로서 MVP 검증하는 데까지 이제 투자를 받은 단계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마켓플레이스를 좀 더 빠르게 확장하고 더 많은 이제 거래액을 이제 우리 플랫폼에서 낼 수 있는 거를 목표로 마켓플레이스 구축을 제대로 하는데 거기 안에 커뮤니티 기반 마켓플레이스를 만들기 위한 그런 투자 지금 rounding을 돌려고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그게 내년 뭐 아마 1분기 정도, 예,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 네.
네, 맞습니다. 내년 1분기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근데 뭐 더 중요한 거는 저 아마 오늘 이 방송에서 다 이야기 못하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아마 직접 연락을 해서 아마 직접 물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투자자분들이 팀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팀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저희는 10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개발 테크 리드 염상원님이 계시고, 그리고 PMPO 분 한 분 계시고, 그리고 CX 리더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네 팀으로 먼저 구성이 된 다음에 그 하위로 이제 개발팀이 이제 네 분이 더 계시고, 그리고 서비스 기획자 한 분, 디자이너 한 분 이렇게 있으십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거의 마무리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쭉 보시다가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했으니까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왜 우리가 투자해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우선적으로 반려동물 이제 시장을 되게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팀 자체가 반려동물에 정말 전문성이 있는 그런 팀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데이터 기술, AI 기술이 요새 핫한데 AI 기술의 핵심은 데이터입니다. 어떤 데이터, taxonomy를 어떻게 갖고 갈 것이냐. 데이터가 없으면 사실 AI 기술은 이제 소용이 없는 거죠. 제가 소위 말하면 요리하려면 재료가 좋아야 된다. 레시피는 좋은데 요리가 되려면 좋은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는 좋은 재료를 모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저희 팀이 글로벌 역량이 있습니다. 저도 미국에서 왔지만 어쨌든 글로벌 시장을 이해하지 않으면 이 반려동물 시장에서의 유니콘이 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역량이 있는 만큼 저희 팀이 이 시장을 조금 더 잘 이해하고 잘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에 인터뷰를 하게 된 게 우리 지금 여성벤처협회 시벤처스 프로그램에서 이제 선정이 돼서 우리가 이렇게 인연을 맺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지금 더 인벤션 럽하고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 네.
이 프로그램 하면서 어떤 도움을 받으셨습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되게 많은 창업가들을 만나서 얘기할 수 있었다는 점이 되게 좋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이 스타트업이 한정된 자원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이제 나아갈지를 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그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부분에서 더 빠르게 생각을 정리하고 방향을 검증할 수 있는 가설을 수립하는 것 자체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다양한 전문가분들이랑 얘기를 나눔으로써 가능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자기 확신을 가지려면 어쨌든 본인 스스로도 확신을 가져야 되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점 상당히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진짜 인터뷰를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그 포들러스 같은 경우에는 슈퍼앱, 펫 분야의 슈퍼앱을 지금 꿈꾸고 있습니다.
네.
아마 그걸 꿈꾼다고 말하는 팀은 제가 지금까지 만나보지를 못한 것 같은데 아주 지금 현재 원대한 꿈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 중에서도 지금 처음으로 뾰족하게 진입한 분야가 미용 분야고, 미용 분야는 아까 우리 인터뷰에도 나왔지만 굉장히 고관여 고객들이 굉장히 돈을 많이 쓰면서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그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니즈, 데이터를 정확하게 저희가 인식을 하고 타 분야로 빨리 확장해가는 전략을 취하겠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켓플레이스를 빨리 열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밝혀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인터뷰를 아마 오늘 이 방송을 지켜보신 우리 투자자분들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대표님 연락처를 아시면 대표님께 직접 연락 주시고, 아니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연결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걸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